미세먼지 모니터링 시스템 자동 공조, 센서 개발, 원격 모니터링. 요건 가정용인가요?
가정용은 아니고요.
예, 예.
이제 실내에서 빌딩 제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예, 자동 공조하고 요즘에는 이제 온습도만 상시로 보시는데 저희는 이제 먼지 측정기 제조사입니다.
예. 빌딩 제어. 아, 예, 예. 예, 예. 먼지 측정기 제조사.
네, 그래서 저희가 먼지랑 이제 가스들도 측정을 하기는 하는데요.
먼지만 측정해요? 가스. 예, 예.
뭐 CO2나 VOC 이런 것들을 측정을 하고요.
CO2, VOC. VOC도 다양한데?
네네. 예, 유기화합물 되게 다양한데 시중에 나와 있는 저희 센서를 저희 장비에 적용을 해 놓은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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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센서를 시중에 나와 있는 걸 이제 장착한 거다?
네, 근데 먼지 센서는 저희가 직접 개발하고 제조를 한 제품입니다.
예. 먼지는 뭐 미세먼지?
네, 미세먼지예요.
예, 예. 근데 이거 내부는 안 열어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냥 겉에만, 요거 열어볼 수 있어요?
아, 네. 이 제품은 저희가 서울시 보건환경연구원에 400대 납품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네네. 아, 1등급. 아, 이렇게 모니터링 돼 있고.
네, 화면 나와 있는데 저희가 모니터링 전용으로 나온 제품이라
예, 예. 근데 굳이 뚜껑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방수 방진을 위해서 이제 케이스가 좀 나와 있는 거고요.
예.
이건 야외에서 측정을 해야 되는 장비여서요.
아, 야외에서? 근데 요게 LCD?
네네.
요걸 밖에서 볼 수 있게 여기다 윈도우 하나 더 하면,
아, 네. 저희가 이 제품은 이제 윈도우가 되어 있어가지고
아, 사람들 생각은 다 똑같아요.
KT에 한 2,000개 정도가 설치된 장비고요.
<laughs> 예, 예.
전국에 2,000개 정도가 설치됐고요.
아, 예, 예, 예.
그리고 저 제품은 이제 서울시 보건환경연구원에서 이 앞에 디자인을 해달라는 요청 때문에 앞을 막아놓은 거고요.
아, 예, 예, 예. 아, 이걸 붙이려고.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안에는 이제 저희 엔지니어가 뭐 유지보수 차원에서 봤을 때 이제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어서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 정보가, 이 sensing된 정보가 뭐 핸드폰으로 와요? 아니면 뭐 어디로 가요?
서울시 보건환경연구원은 이제 거기 폐쇄망 안에 데이터를 보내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 거고요.
예, 예, 예. 실시간으로? 그러면 이제 뭐 무선 인터넷 방식으로?
네, 맞습니다. 네, 보통은 저희 LTE 통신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이런 야외 제품은 보통 LTE 통신을 많이 하세요.
아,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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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전선 따와서 상시 전원 넣는 것까지만 하고 통신은 자유롭게 선택을 하시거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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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전선을 딸 수 있는 도심 어딘가에 하게 되겠네, 주로.
보통 CCTV 전주에 달거나 아니면은 이제 가로등 쪽에 달거나 아니면 이제 저희가 이제 상시 전원 좀 받기 어려운 곳에 뭐 산중에도 달기는 했거든요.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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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근데 그런데도 이제 통신탑 같은 거 있는 곳에 달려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아, 그런데 나 궁금한 게, 요건 왜 이런 모양으로 생겼어요?
아, 여기는 이제 뭐 빗물 유입도 막는 차원도 있고요.
예. 아, 예, 예.
기본적으로 이게 설계 자체가 PM10이라는 입자 자체가 10 마이크로미터보다 큰 먼지가 아니라 작은 먼지의 총량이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더 큰 먼지들은 들어가지 않게끔 막아놓은 겁니다.
아, 그러니까 작은 먼지들만 들어갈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그럼 어쨌든 요 안에서 빨아들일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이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가고.
네, 안에 내부에 센서가 있어서 sensing을 지나가면서 하고요.
예예. 예예. 예. 그럼 요거 대당 비용은 얼마나 해요?
이 제품은 소비자가로 500만 원 정도 하는 제품입니다.
<gasps> 500만 원.
네.
그럼 이거 하나가 건물 전체를 커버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 하나는 이제 건물 전체라기보다는 그 근방에 있는 전방 2km까지도 네, 커버를 하고요.
예. 예. 그 근방에 있는 2km? 반경 2km?
네, 맞습니다.
반경 2km?
네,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저희가 분당 2리터를 계속 흡입을 하거든요.
예예예. 아, 분당 2 리터씩?
네네.
아, 그러면 좀 바람도 좀 불고 밤낮에 따른 어떤 그런 변화에 의해서 그 분당, 그러니까 반경 2km에 있는 공기가 일로 sensing이 될 수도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아, 그러면 요건 그렇고 이거는 portable인가요?
이 장비는 실내에서 측정하는 장비고요.
이건 실외용이고 이건 실내용이고.
예, 맞습니다. 네, 센서는 동일한 센서를 사용하는데 여기 이제 실외를 위해서 뭐 수분 입자 제거하는 히터라든지 이런 부품이 더 들어간 거고요.
예. 예예. 예. 아, 그렇구나.
그래서 비용이 좀 더 올라간 거고요. 이 제품은 네, 맞습니다.
그렇죠. 야외니까 특히 좀, 예. 그렇죠. 환경이 열악하니까.
네네.
그럼 이거는 이제 사무실 내에, 집 안에?
예, 맞습니다. 네, 고객이 직접 B2C로 사용하기엔 좀 부담이 되는 가격이라서 저희 정밀형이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환경공단에서 지금 이 제품을 100개 정도 구매하셨어요.
예. 예예. 예예예. 예. 아. 아, 환경공단에서?
네, 그래서 설치 장소를 이제 다중이용 시설이랑 뭐 카페나 산후조리원, 뭐 사우나 이런 데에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아, 예예. 예예. 아, 예예. 아, 이건 얼마예요?
이거는 부가세 별도 300만 원 정도에 판매하는 제품입니다.
이것도 만만치 않네.
네.
요건 쬐끄만데 그럼 이건 가정용?
예, 이거는 이제 보급형으로 좀 더 나온 장비인데 가격대는 50만 원 정도 하고요.
보급형. 예. 요건 가격대가, 예.
얘는 이제 센서가 조금 저희가 직접 센서를 만드는 업체인데 이거는 이제 가격을 좀 더 낮추기 위해서 중국 센서를 수입을 했고요.
예예. 아. 아, 그랬구나.
예, 근데 이제 저희가 이 중국 센서의 데이터를 그대로 표출하지 않고요.
예. 예예.
저희 기술력으로 정밀형으로 좀 더 올려놓은 장비입니다.
예예. 아, 그렇구나. 그럼 이것도 인제 무선으로 이 wireless로 정보가 가는 모양이네요.
네, 맞습니다.
안테나도 길고 요쪽으로 흡입하는 건가 보죠?
네, 여기도 똑같이 흡입하는 부분이 있고요.
예. 예예.
안에 센서가 내장되어 있고요.
아. 예예. 요거 배터리 붙여 놓은 거 보니깐 portable로도 되고.
Portable로는 사용할 수가 없고요.
예.
저희가 뒤에는 상시 전원 받을 수 있게끔 전원선이 이제 저희가 지금 빌딩 제어나 이런 쪽에 좀 특화돼서 모니터링을 하기 위해서 개발이 돼가지고요.
예. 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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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구간 구간별로 요걸 다 붙여 놓으면 빌딩 전체에 모니터링이 될 수 있겠네. 격실이 돼 있어도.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관제에서 보고 자동 공조랑 연동시켜서 측정치 이상을 측정을 하면 이제 공조가 켜지고 꺼지고 하게끔 이제 이 장비는 그런 걸 타겟으로 나와요.
아. 예예. 예예. 예. 예. 근데 측정이 잘 됐어요.
그러고 나면은 어떻게 해? 대피해야 돼?
아니요.
예.
자동 공조기랑 연동이 되면 공조기가 켜지면서 정화를 하고요.
예. 아, 자동 공조기랑. 아, 그렇지, 그렇지. 예예예.
그다음에 이게 측정치 이상으로 이제 정상 수준이다라는 신호가 가면 꺼지게끔 할 수 있는.
아. 예예. 예예. 그럼 그거 다 설치해 주는 거예요, 이걸 사면?
자동 공조 시스템까지 연동을 하시려면 그 저희가 공조 시스템 업체랑 이제 협약이 돼가지고 같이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설치비까지 다? 예. 예. 아. 예예예예.
저희는 일단 제조사는 측정기만 제조를 하는 업체입니다.
예. 아, 그렇구나. 아, 근데 <clears throat> 아, 예.
저희가 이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선으로 데이터를 쏘는 이제 웹 서버예요.
예예. 아.
실제로 저희 KBO라는 한국야구협회에서 저희 제품을 구매를 하셨는데 전국에 구장이 11개가 있어요.
네네. 어.
그 11개 각 2개씩 설치를 하셔가지고 총 22대가 나가져 있고 이 제품을 지도 보기를 누르시면 전국 지도에서 어느 곳에서 지금 측정을 하고 있는지가 보이고요.
예예. 예 예. 예. 예예. 음. 어. 예예.
그 중에 하나를 찍고 들어가게 되면, 잠깐만요.
예.
지금 꺼져 있는 상태예요.
예예.
네, 가져가셔도 돼요.
아.
하나를 찍고 들어가면은 현재 지금 실시간 데이터 값입니다.
예. 예예. 예예.
이렇게 계기판 형태로 데이터가 나오고 이제 기준치 이상을 또 측정을 하게 되면 담당자한테 문자가 가는 서비스를 제공을 해서 오늘 구장은 미세먼지가 많아서 이제 경기를 할 수 없다, 이런 부분들로 이제 scheduling을 하고 계시고요.
예. 예. 음. 음음. 아. 예예. 예예. 아. 예예.
그리고 이제 시간대별 데이터라든지 주간 데이터, 월별 데이터 이런 거는 자동으로 그려지게끔 되어 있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원하는 날짜 선택하셔서 데이터 보기 하시면 이렇게 그래프랑 쭉 데이터들이 나옵니다.
예. 예. 아.
이거를 엑셀로 다운도 가능하고요.
예예. 아.
이런 서비스를 제공을 드리는 걸로 개당 월 5만 원 부과를 드리고 있고요.
예. 아.
통신비랑 이런 서버 관리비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예예예. 아, 그렇구나. 예. 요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다 잘 구축하셨네. 혹시 개발도 담당하세요?
저는 영업 담당이고요.
예. 영업 담당? 예.
개발은 저희 대표님이 직접 하고 계세요.
아, 예. 아. 알겠습니다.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가 카탈로그가 오늘 다 소진돼서 그 명찰에 그 바코드 보여주시면 카탈로그 매일 송부 드리고 있어요.
예. 아, 예예. 여기 있습니다. 됐죠?
네, 매일 잠시만요.
예, 감사합니다. 예.
이 바코드가 잘못 찍혔나 보네요. 아, 네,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